안녕하세요. 차은선 작곡가입니다. 오늘은 시편 108편 찬송 마지막 4절 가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네, 여기까지가 시편 108편 찬송 마지막 4절 가사였습니다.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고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에 대한 응원, 구독, 좋아요, 댓글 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